막 흔들면
오.
오늘 우리 어디가? 안 적을 것 같은데?
작으면 물 조금씩만 넣어.
될 것 같기도 한데.
오빠 이거 저거 주황색 뜨거워서.
응.
김치밖에 없다.
하나 더 줘.
장갑?
응.
오케이, 잘 꼽았다.
아니, 초짜들 한 손으로 못하네.
<laughs> 이렇게 만지면서 해야 돼.
왼손은 거들고.
잘했죠?
어, 잘했어.
봤어?
<laughs> 저런 사람 아니야.
하는 것 같네.
이제 양갈비의 새로운 그, 어, 내 입맛에 맞긴 한데 니네 입맛에 맞아야 될지.
맛있어야 될 텐데.
맞겠지? 안 맞으면 남겨. 내가 다 먹을게. 나는 thank you하지.
우와, 이거 다 <laughs> 못 뒤집어.
이게 안 되구나.
살 잡아, 살. 걘 그거 잡기 힘들어. 살 잡아. 응.
이게 안 타고 잘 익네.
숯이
숯이 좋거든.
좀 익혀야지.
오빠 먹어봤어?
응, 먹었어.
그 특유의 양냄새 안 나요.
안 나지?
그래서 맛있지.
응.
면 넣고 끝. 근데 국물이 되게 새우탕 진한 맛이라 맛있더라고, 얼큰하고.
음. 이거 좋다.
응. 이거 소사에 있던데?
맛집이지?
소사.
응.
양고기 계속 먹으면 느끼할 때.
응. 그래서 딱 요렇게 우린 많이 먹을 게 갈비 한 팩에 요거 꼬치 두 팩?
자, 이제 들어간다.
가까이, 적당히 가까이서 뿌려.
어떻게 넣는 거야?
훅 넣어, 훅! 그냥 한 방에 훅.
오.
가운데. 응. 털어넣어. 응.
음. 섞인 게 이쁘다.
이쁘다. 지금 섞여 있네?
지금이.
우와. 대박. 오래 가네요, 이게?
한 10분, 15분 갈걸?
불이?
음.
짱이다.
<laughs> 불이 다 나한테 완전 씨.
좋지.
가운데다 넣어서 가운데는 퍼렇고 옆은 주황색이야.
제가 가려요?
상관없어.
아유.
시작?
꼭?
막 흔들면서, 털어. 오, 잘 뿌렸다.
오, 잘 뿌렸네. 야, 이렇게 뿌려야 돼. 아까 너무 가운데다 뿌렸어.
우와!
냄새가 나네, 이게.
너무 예뻐.
냄새나.
이게 금속가루 그런 느낌, 그런 거라서,
그런 게 있네.
우와.
처음에 확 올 때 냄새나. 나한테 많이 튀었다.
응.
옷에 많이 묻었다.
그래서 이걸 오로라 가루라고도 얘기하는데. 별거 다 해보지?
굿잡이야.
니네가 행복하니까 다행이다. <laughs> 아, 이런 멘트 하나 들어가줘야 되거든. <laughs> 지금 너 녹음하고 있잖아. <laughs> 이런 멘트 하나 들어가줘야 된다고.
아, 다 같이 비웃었어야 돼. <laughs>